안녕하세요. 날마다 맛집을 찾아가는 여자 박정남입니다. 하얗게 포말을 일으키는 파도가 가슴 속까지 시원하게 해주면서 풍광이 아주 멋진 곳인데요. 여기는 영덕 바닷가입니다. 강구항에서 해안선을 따라 북쪽으로 가다 보면 하절이라는 바닷가 마을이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Ocean view가 아름다운 이곳은 감성적인 바다 분위기와 환상적인 조개구이 맛이 에스엔에스로 알려지면서 대구 경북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손님들이 줄을 이어 찾아오는 곳입니다. 아름다운 해변 뒤로 대형 포자 같은 모습으로 앉아있는 외관의 모습이 퍽이나 인상적입니다. 이곳저곳에 작은 백열등 전구가 조롱조롱 달려있어서 정말 라스베가스의 어느 쇼 공연장을 들어서는 듯한 그런 들뜬 기분이 들게 합니다. 바다가 병풍처럼 둘러진 모습으로 맛있는 조개구이를 받아봅니다. 백합과 전복 그리고 웅피, 가리비를 위주로 층층이 돌려 담아진 모습은 마치 조개꽃이 핀 듯이 보이는데요. 참가리비 위에는 양파와 풋고추가 잘게 찹으로 올려져 있고 또 작은 큐브 형태의 버터도 꽃수술처럼 올려져 있습니다. Ocean view를 보면서 먹는 조개구이 맛 어떨지 벌써 군침이 돌면서 기대가 됩니다. 자기 몸을 그릇 삼아 익고 있는 조개구이들이 너무 먹음직스러운데요. 가리비 특유의 단맛과 향이 입안에 가득해집니다. 거기에 버터의 풍미가 조개의 맛을 두 배로 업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분홍빛 웅피조개 그리고 키조개 관자의 맛도 쫄깃쫄깃 정말 음, 환상입니다. 이곳에는 조개구이뿐만 아니라 영덕 대게나 문어 같은 그런 제철 해산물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맛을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겨울철 딱 두 달만 맛볼 수 있는 오징어찜은 겨울 별미 중에 별미라고 합니다. 모양이 총알같이 생겼다고 해서 총알 오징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오징어의 내장이 그대로 들어있는 자연산 오징어 순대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징어 살은 보들보들하고 톡톡 터지는 듯한 내장의 맛이 정말 별미입니다. 이제 음식점은 주변 환경, 즉 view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맛본 조개구이도 별미였지만 이 해변의 분위기가 음식 맛을 죽여주는 그런 명품 추임새였다고 하겠습니다. 영덕의 조개구이 맛집, 아 여기 라스베가스였습니다.